제가 얼굴에만 만 건 이상 시술을 하고 있는데요. 지금 말씀드리는 세 부위는 함부로 시술하면 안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청담동 더씨엘 클리닉 이승윤 대표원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대표원장 최민입니다. 어, 이 원장님, 그 필러가 굉장히 대중적인 시술이잖아요.
네. 네.
근데 아까 이 원장님 말씀하실 때 필러 맞으면 안 되는 부위가 세 부위 있다고 하셨는데, 어, 필러 맞으면 안 되는 부위가 어, 어느 부위인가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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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으면 안 된다기보다 이제 조심해서 맞아야 되는 부위인데요. 첫 번째로 가장 조심해야 되는 부위가 여기 미간 쪽에, 미간 부위를 조심해야 됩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이쪽에 있는 혈관을 통해서 필러가 안구로 들어가면은 이제 뭐 실명 위험이 있기 때문에 위험한 부위라서 그 부위에 놓지 말라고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실명이 안 되더라도 또 이마 위쪽으로 가는 혈관을 압박을 하면은 이제 피가 안 통하면은 피부 괴사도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미간 부위를 굉장히 조심해서 놔야 되고요. 또 그렇다고 해서 뭐 미간을 아예 놓을 수 없는 거냐, 그런 건 아니고, 이마 필러 시술할 때는 미간을 살짝 놓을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면 미간만 안 놓으면은 고기만 동그랗게 파여 보이기 때문에. 그렇지만 이제 굉장히 조심해서 시술을 해야 되는 부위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눈물고랑 부위, 요 하안검 아래쪽에 일자로 쭉 꺼진 부위가 있는데요. 물론 눈 주변은 무조건 이제 조심해서 시술을 해야 되지만 위험하다기보다 시술 후에 불만족이 생길 가능성이 큰 부위입니다. 왜냐면 눈꺼풀이 너무 얇기 때문에 너무 얕게 넣으면은 나는 눈물고랑에다가 필러를 넣는다고 넣는데 눈물고랑 부위가 굉장히 조직이 질겨서 거기로 잘 안 들어가지고 위아래로 들어가면 오히려 눈물고랑이 더 진해지거나 아니면 위가 불룩해지던 다든지 아니면 아래가 불룩해지거나 뭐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눈물고랑 부위가 이제 필러 시술이 좀 까다로운 부위고요. 세 번째는 팔자 부위인데, 팔자 부위는 사실 필러 가장 많이 시술하는 부위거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팔자를 왜 조심해야 되냐 하면은 이제 팔자 부위에도 마찬가지로 코로 가는 혈관들이 있어요. 거기를 이제 필러로 압박을 하게 되면은 코로 피가 안 통하기 때문에 이제 피부 괴사 반응, 그래서 처음에는 빨갛게 됐다가 나중에는 딱지가 않고 피부가 벗겨지는 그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데, 모두가 다 그런 일이 생기는 것은 아니고요. 특히 이제 팔자 쪽에 귀족 보형물 넣은 분들이 있으세요. 그런 경우에는 그 속에 공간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귀족 보형물 넣은 경우에 팔자 필러를 조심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당뇨 있으신 분들, 이런 분들이 팔자 또는 미간 이런 데 필러 넣는 걸 좀 조심해야 됩니다.
어, 근데 이 원장님, 전에 저 이쪽 이마 쪽 필러 여러 차례 해주셨잖아요.
네. 네. 했었죠. 네.
근데 이제, 어, 이 이마 필러가 조금 위험할 수 있는 부위라고 지금 그러셨는데, 이 원장님만의 어떤, 어, 노하우가 있으실까요?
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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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이마 전체가 위험하다기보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미간 쪽, 눈썹 사이 여기가 위험하거든요.
네, 네, 네.
그래서 고기 시술할 때 혈관을 압박하지 않거나 아니면 혈관 속으로 들어가지 않게 굉장히 주의해서 시술을 해야 되고요. 그래서 미간 부위를 시술할 때는 그 필러를 바늘로 절대 시술하면 안 되고요.
네.
끝이 뭉툭한 이 캐뉼라라는 관을 가지고 시술을 해야 됩니다.
네.
그리고 시술을 할 때 이게 부드럽게 시술을 하고 그 다음에 필러를 밀어넣는 방식이 아니라 이게 캐뉼라를 뒤로 빼는 방식으로 압력을 줄이는 방식으로 시술하는 테크닉이 있어요.
음.
네, 근데 많이 해봐야지 아는 거지 말로 표현하기 좀 어려운 부분인데 어쨌든 그런 부작용을 줄이는 방식으로 시술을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마 필러가 까다로운 게 필러는 이제 소량을 넣어야 되잖아요.
그렇죠.
뭐 적으면 삼 씨씨, 많으면 오 씨씨인데 지방 이식은 막 이십 씨씨, 삼십 씨씨 넣거든요.
네.
그러니까 필러는 적은 양을 골고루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 소량을 잘 펴서 넣어야 돼요.
네.
그게 이제 테크닉의 핵심인데, 예를 들어서 필러에 이마 시술하고 나서 많은 불만이 가운데만 동그랗게 넣었더니 화난 사람처럼 여기 V자 모양으로 이렇게 잘 꺼져요. 이렇게.
네, 네, 네.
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안 되기 위해서 여기다 넣으면서 이제 눈썹 위쪽 꺼진 부위 요런 데를 이제 좀 꼼꼼하게 시술을 잘 해야죠.
음.
그리고 바깥쪽에 경계가 덜 생기게 매끈해 보이게 시술하는 그런 것들이 중요합니다.
네.
네.
이 원장님, 그 눈 밑에도 사실 필러를 맞으시겠다는 분들이 많은데 눈 밑 필러가 사실 쉽지 않은 부위고 잘못 맞으면 오히려 더 불룩해질 수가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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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아요. 네.
근데 이제 이런 눈 밑 필러 시술하는 데 있어서 이 원장님만의 어떤 노하우가 있으신지 말씀해 주세요.
네. 네. 눈 밑은 지방이식도 어렵고 필러도 어려운데요. 가장 중요한 거는 시술 전에 어떻게 변할지 예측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 예측하는 방법이 있는데, 이렇게 이제 필러를 이 부분에 넣기 때문에 필러를 넣고 나서 어떤 식으로 떠오를지 모양을 봐야 되는데, 이제 거울을 보면서 여기 요쪽이 하안검이고 하안검 아래쪽 눈꺼풀, 그 다음에 하안검과 앞광대 사이에 눈물고랑이라고 유지인대가 있는 질긴 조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밀었을 때 모양이 예쁘게 잘 나오시는 분들이 필러 효과가 좋아요. 근데 이렇게 했는데 더 눈물고랑이 뭐 더 진해 보인다든지 아니면은 눈물고랑 밑으로 불룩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오히려 경계가 더 져.
음, 음.
그런 경우에는 그거를 이제 보여드리고, 자, 필러 시술하면 예측되는 결과가 지금 이런 식으로 되는데요, 어떨 것 같으세요? 라고 했을 때 어, 저는 그냥 여기 볼륨만 차올라도 좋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어, 경계가 져 보이는데요, 저는 싫을 것 같은데요, 이런 분들도 있으세요. 그래서 이제 얘기를 잘 해가지고 그거를 맞춰서 시술을 해야 돼요. 무조건 시술하는 게 아니고 이제 결과를 예측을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그래도 시술을 하기로 했으면은 그 부분에 굉장히 정교하게 눈물고랑에 굉장히 정교하게 넣어야 되는데, 처음부터 눈물고랑부터 시술하면 안 되고요. 밑에서부터 차올라야 됩니다. 밑에서 전반적으로 약간 떠오르게 하고 눈물고랑 피부 밑에는 아주 정교하게 아주 소량, 좁쌀, 좁쌀도 커요.
음, 음.
좁쌀의 반에 반에 반 정도 한 번에 한 번에 넣을 때 그 정도로 해야 되는데, 근데 그게 그냥 그렇게 저는 지방이식 할 때 눈 밑에 눈물고랑에는 그냥 이거를 쭉 짜듯이 시술 안 하고 막 왔다 갔다 해야 돼.
좁쌀도 크다고요? <laughs> 오. 네.
굉장히 빠른 속도로 왔다 갔다 하는 순간에 굉장히 소량을 싹 넣으면은 거기에 아주 소량 착한, <laughs> 그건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테크닉이 있습니다.
어. 집어넣어요? 어. 깔리게? 아. 어. 이 원장님, 그 팔자 필러 정말 가장 많이 시술받는 부위잖아요.
네. 네.
근데 팔자 필러도 부작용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부작용이 있을 수 있나요?
네. 네네. 팔자가 가장 많이 시술을 받는 부위인데 가장 많은 불만이 있는 부위예요.
음.
그냥 팔자 필러 무조건 싫다는 분들 많은데 왜 그러시냐 물어보면은 팔자 필러 하면은 다 밖으로 밀려서 불룩해진다고 다들 그렇게 그냥 무조건 그렇게 되는 줄 아는데, 그게 팔자가 가장 많은 시술이 이루어지고 초보 의사들이 팔자 필러부터 시작을 하거든요. 미용 시술을 할 때. 그런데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부위입니다. 왜냐면은 그 정확한 위치에 못 넣으면은 그냥 거의 밀린다고 봐야 돼요, 밖으로. 그래서 그 코 옆에 이 질긴 부위가 있거든요, 조직이. 그 질긴 코 옆에 약간 삼각형 부위, 거기 굉장히 질긴 소개를 캐뉼라라고 부르는 관, 관을 그 속을 찔러 넣어서 넣어야 돼. 그 속. 거기를 어떻게 뚫든지 뭘 어떻게 해가지고 넣은 다음에 이제 그 속에다가 이제 넣을 줄 알아야지 밖으로 안 밀리고요. 그 다음에 팔자는 팔자가 생기는 유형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필러만 넣어가지고는 불만이 오히려 생길 수가 있어요. 팔자 주름이 생기는 원인이 팔자 주름에 푹 꺼져가지고 생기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푹 꺼진 건 없는데 바깥쪽이 불룩해서 생긴 경우도 있고, 아니면은 피부가 처져서 생긴 경우도 있고, 그 다음에 그냥 실금만 가 있는 경우도 유형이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그거를 천편일률적으로 이제 시술하기는 어렵고요. 필러가 도움이 되는 경우에만 시술을 이제 들어가야 되는 거고, 만약에 이미 여기가 불룩 튀어나와 있는데 거기다 필러를 더 많이 넣으면 이렇게 더 튀어나오게 더 이상하게 되고 그럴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실금이 있는 경우가 시술이 어려워요. 별로 푹 꺼진 거는 이제 볼륨 필러를 넣어가지고 이제 차오르게 하면 되는데, 꺼진 건 없는데 실금이 있다? 그런데 이제 볼륨 필러를 많이 넣으면은 튀어나오게 이상하게 튀어나오거든요, 입 옆이. 그렇기 때문에 깊은 곳에, 푹 꺼진 곳에는 입자가 굵은 볼륨 필러를 넣고, 피부 표면에 생긴 표면 주름, 실금에는 입자가 가느다란 이제 소프트 필러로 시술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섞어서 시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까지 필러 시술이 까다로운 부위 세 부위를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제 미간, 눈밑, 팔자 부분. 그래서 이 부위 필러 시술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경험이 풍부한 의사들과 상의를 하셔가지고 시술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